우리 집도 살이 잘 찌는 체질이에요. 저도 살이 많이 쪄봤었고.
아, 진짜요? 네, 저 진료 보실 때 서서 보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네, 제 진료실에는 의자가 없습니다. 그 권장량이라는 거는 건강의 최적의 건강을 유지하기 위한 용량이 아니라 부족을 막을 수 있는, 그러니까 결핍을 막기 위한 최소량이기 때문에.
음. 네. 안녕하세요. 몸짱 약사 민재원입니다. 짜잔. 혼자야지. 짜잔, 짜잔, 짜잔. <laughs> 네, 오늘 박용우 선생님 모시고 세 번째 편입니다. 오늘은 원장님이 하시는 그 생활 습관, 식습관 이런 것들, 드시는 영양제, 원장님의 모든 것에 대해서 알아보는 <laughs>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말씀해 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박용우입니다. 제가 사실 이제 다이어트 전문가잖아요.
네.
그러면 일단 남의 살을 빼주는 사람이 살이 쪄 있으면 신뢰가 갈까요?
안 되죠.
어, 우리 집도 살이 잘 찌는 체질이에요.
아, 진짜요?
저도 살이 많이 쪄봤었고, 제가 삼십 대 중반에 이제 허리둘레 삼십육 인치까지 늘어나 있었고, 미국에 연수 가서 살을 빼갖고 온 거거든요.
음.
이 연구하는 연구진들이 어, 일주일에 네 번씩 운동을 시켜줘요. 어, 시켜준다는 표현보다는 헬스클럽에 출석을 해야 돼. 그래서 출, 출석 도장도 찍고 트레드밀 위에서 삼십 분 동안 있었다는 인증을 하고 내려와야 돼요.
어. 어.
그래야 십이 주 후에 연구가 종료되고 일주일에 네 번 이상 운-, 운동에 참여 못하면 연구가 한 주씩 늘어나. 그리고 먹는 것도 이제 그 영양사가 관리를 해주고 하는 그런 프로그램이었어요.
네.
그래서 그런 운동 효-, 효과가 그 자율신경계에 미치는 영향 이런 걸 보는 연구였거든요.
음.
거기에 참여하는 게 계기가 돼서 십이 주 동안 열심히 운동하고 해서 그, 그 당시에 한 십사 킬로그램 정도를 뺐어요.
<gasps> 십이 주 동안 십사 킬로그램요? 그러면 진짜 일주일 동안 일 킬로그램씩 빠진 거네요?
평균 그렇게 빠진 셈이죠. 음, 그래서 그때에 그 다이어트 했던 거를 이제 해외 연수 끝나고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이제 신문에 칼럼식으로 썼던 게 이제 본격적으로 박용우 다이어트가 유행하게 된, 그러니까 내가 먼저 체험하고 내가 느꼈던 것들을 우리 일반인들이 알기 쉽게 실천할 수 있게끔 했던 게 그게 시작이었어요.
어. 아. 네. 음. 음.
십사 킬로그램를 잘 빼왔는데 그러면 그 뺀 체중을 계속 유지해야 되잖아요.
네. 네.
그때 내가 어떤 생각을 했냐면 예전 체중까지 돌아가기 전에 내가 보통, 어, 이제 일 년 중에 한 달을 이 다이어트를 하잖아요. 한 달만 집중해서 하다 보니까 굳이 예전 체중으로 안 갈 수 있는 법을 내 스스로 체득한 거죠.
네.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내놓은 것이 이제 사 주 해독 다이어트라는 방법이었고, 그걸 업그레이드 한 것이 이제 스위치온 다이어트거든요.
스위치온. 그러면 지금은 뭐 라이프 패턴을 어떻게 생활하시는지 이야기 들어도 될까요?
사람들이 착각을 하는 게 많이 먹고 운동 안 해서 살찐다라고 착각을 하거든요.
음.
아니에요.
네.
예, 많이 먹어서 찌는 게 아니라고 계속 강조하고 있어요.
네, 자주 먹어서 찌는 거다.
예, 쉬지 않고 먹고 오래 앉아 있어서 찌는 거예요.
네.
그러면 적어도 내가 음식은 그냥 금기 음식 철저히 안 먹겠다라는 거를 가리지 않더라도, 어, 쉬지 않고 먹는 것과 오래 앉아 있는 것만, 요것만 피해도 어느 정도 쉽게 살이 찌지 않는 몸이 되는 건 맞거든요.
음.
그래서 나는 개인적으로 열네 시간 공복을 지켜요. 어저께 여덟 시에 마지막 식사를 끝냈다면 오늘 열 시에 첫 번째 식사를 하는 거고, 어제 무슨 좀 모임이 늦게 끝나서 열 시까지 먹었다?
음.
그럼 오늘 열두 시에 첫 번째 식사를 하는 거죠.
열두 시. 아, 열네 시간 공복.
네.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저는 여관에서는 안 앉아요.
음. 네, 저 진료 보실 때 서서 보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네, 제 진료실에는 의자가 없습니다. 어, 지하철이나 버스를 타도 빈자리가 있어도 안 앉아요.
음.
그리고, 어, 가급적이면 저 계단을 이용하려고 하고, 그 다음에 지하철을 타더라도 플랫폼 끝에서 끝까지 차가 올 때까지 계속 걸어요.
음.
그래서 열네 시간 공복과 오래 앉아 있는 것을 피하는 것만으로도 적어도 빨리 체중이 야금야금 원래 체중으로 돌아오는 것을 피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술을 좋아하잖아요.
그러면, 음. 네.
그러니까 술을 마시게 되면 지방간이 오게 되고 인슐린 저항성이 온단 말이에요.
음.
지방간과 인슐린 저항성을 일으키는 게 술 말고도 많단 말이에요. 그러면 나는 그 지방간과 인슐린 저항성의 원인이 되는 것들 중에 술만 받아들이고 나머지는 다 철저하게 차단하자.
아, 그래요? 그러면,
그래서 평소, 평상시에도 설탕 밀가루 음식을 안 먹어요. 어쩌다가 무슨 모임에 가서 부득이하게 뭐 이탈리안 식당 가거나 그러면 이제 파스타도 나오고 피자도 나오면 피자도 한 조각 먹고 파스타도 몇 점 먹어요.
음. 음.
좀 어쩌다 먹는 거지 내가 어, 오늘은 라면이 땡기니까 저녁에 라면 먹어야지는 안 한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라면이라고 해서 무조건 유해한 음식은 아닌 거예요.
음.
조금 더 건강한 음식에 신경을 쓰는 거지 라면이 건강식이 아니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음. 그러면 수면은 어떻게 주무세요?
저는 일곱 시간 수면을 가급적 지키려고 노력을 하는데, 그러니까 잠자리에 드는 시간과 일어나는 시간을 가급적 고정하게 노력은 하나 잠자리에 드는 시간이 늘 일정하진 않더라고요.
동일하게. 음. 네, 늦어지죠.
근데 그렇더라도 적어도 일곱 시간 숙면은, 그리고 아무리 못 자도 여섯 시간 이상은, 어, 침대 위에 누워 있겠다.
음. 음.
중간에 깨거나 뒤치락뒤치락 하더라도 딴 거 안 하고 그냥 침대에 누워서 여섯 시간, 일곱 시간은 그냥 수면에 할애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음. 저는 자는 시간은 뭐 열한 시쯤에 자서 여섯 시에서 여섯 시 반 사이에 일어나고, 일어나는 시간은 항상 똑같아요.
어, 괜찮네요. 아, 좋아요. 그러니까 그런 습관이 있기 때문에 쉽게 살찌지 않는 그 이유가 되는 것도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그러면 드시는 영양제가 궁금합니다.
제가 이제 술을 좋아하니까 장 건강에 신경을 안 쓸 수가 없거든요.
네.
네. 그래서, 어, 신바이오틱스, 그러니까 프로바이오틱스와 프리바이오틱스가 함께 있는 신바이오틱스를 먹는데, 최근에는 이게 이제 우리가 시중에서 사 먹을 수 있는 유산균은 주로 락토바실러스와 비피더스균으로 되어 있잖아요.
네, 신바이오틱스. 음. 네.
그 유익균의 범위가 굉장히 넓거든요. 최근 들어서는 부티르산이라고 하는 단쇄 지방산을 만들어내는 균들이 있어요.
단수. 음. 음.
근데 그런 균들은 식약처에서 그 이렇게 건강식품으로 허가를 내주지 않았기 때문에 약국에 가야만 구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약국에서 일반 의약품으로 구입할 수 있는 부티르산을 많이 만들어내는 균도 함께 먹고 있습니다.
음. 아, 그러면 드시는 락토바실러스랑 비피더스균 요거에다가 또 한 가지 유산균을 첨, 추가로 드신다는 거죠?
그렇죠. 네, 왜냐하면 유산균 이게 뭐 지금 종류도 많지만 광고하는 거 보면 어 우리는 뭐 뭐 백억을 넣었어요, 사백억을 넣었어요.
음. 음.
이렇게 숫자로 이제 광고하는 어, 식품도 있고, 또 어떤 거는 우리는 유산균종이 뭐 이렇게 많은 어, 균, 균종들이 들어가 있습니다도 있는데, 제가 볼 때는 균의 다양성이 중요한 것 같아요.
음.
네, 어, 이제 혹시 약국에서 그렇게 일반 의약품의 형태로 구입해서 먹을 수 있으면 저는 한, 그러니까 락토바실러스나 비피더스를 어, 나는 백억이 아니라 사백억을 먹을래 보다는 다른 종류의 균과 함께 먹는 게 더 시너지를 내지 않을까 하는 게 제 생각이에요.
네. 음. 음.
그 다음에 또 술을 즐기는 사람들이 생각해야 되는 게 간 건강이거든요. 간 건강을 위해서는 양질의 아미노산 식품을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비타민 B군이 중요해요. 비타민 B군들 중에서도 이제 활성형이라고 얘기하는 것들이 있어요. 메틸기가 붙어갖고 아예 그 들어오자마자 적극적으로 이렇게 활동을 하는 애들이 있거든요.
음.
그런 애들이 들어있는 종합 비타민제를 먹는데 이제 물어봐요.
음.
어, 교수님은 어떤 어, 종합 비타민제 드세요?
어디 거 먹냐고? 음.
그러면 저는 일단 약국에 가셔서 약사님한테 괜찮은 종합 비타민제 세 가지만 추천해 주세요 라고 어, 얘기를 한다고 해요. 왜냐하면 한 가지 달라 그러면 마진이 좀 높은 걸 주실 테니까. 아, 그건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아니에요.
음, 음, 그러니까.
왜냐면 함량이 다 조금씩 달라가지고 저는 맞춰서 드려요.
아, 그래서 조금 더 비교할 수 있게 뭐 두 개나 이제 세 개를 이제 이렇게 약사님이 내어 주시면 그 안에 내용물 중에 비타민 비십이가 좀 비싸요.
음. 음.
단가. 그래서 비타민 비십이가 얼마나 들어있는지를 보면 얘가 생색만 냈는지, 어, 얘네가 조금 신경 써서 좀 집어넣네, 요게 나오거든요.
네. 음. 음. 아니, 근데 저랑 보는 관점이 똑같아서 깜짝 놀랐어요.
음,
저도 메틸 코발라민 그 <laughs> 함량이랑 메틸기가 붙은 걸로 먹거든요.
그렇죠. 예, 그게 중요합니다.
그 시아노 말고 메틸 코발라민을 먹고 있습니다.
맞아요. 맞습니다.
네.
그게 중요합니다.
<laughs> 근데 음.
왜냐하면 비타민 비십이는요, 흡수율이 굉장히 낮아요.
음.
그러니까 용량대로 먹어도 그게 십분의 일밖에 흡수가 안 되기 때문에 기왕이면 좋은 성분이 들어있는 종합 비타민제가 좋다.
네.
그래서 그렇게 종합 비타민 미네랄 제제를 먹고, 종합 비타민 미네랄 제제를 먹더라도 용량을 충분히 먹어야 되기 때문에 그 안에 있는 영양소 함량만 가지고는 부족한 게 비타민 C, 비타민 D, 칼슘, 마그네슘이에요.
음. 음. 음.
얘네들은 따로 먹어줘야 돼요.
네.
그래서 비타민 D는 저는 개인적으로 천에서 이천 아이유 정도를 매일 먹는데, 이렇게 햇빛이 어, 많은 여름철에는 한 천 아이유, 동절기에는 한 이천 아이유 정도 먹고, 뭐 나쁘진 않아요.
음. 저는 지금 사천 아이유 먹고 있습니다. <laughs> 저 조금 약간 부족해요. 음.
음, 나쁘진 않고, 그 다음에 이제 칼슘, 마그네슘은, 이제 칼슘은 사실은 검의 양날과 같아서 너무 과도하면 또 좋지 않거든요.
음. 네.
그래서 칼슘은 저는 그냥 한, 어, 적게는 이백에서 한 많게는 육백 밀리그램 정도, 그리고 마그네슘은 그거의 하프, 그러니까 백에서 한 삼백 밀리그램 정도로 함께 먹는 게 좋-, 좋고요.
음. 네.
비타민 C는 뭐 이것도 좀 논란이 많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적어도 오백 밀리그램 이상은 먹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오백 밀리그램에서 많게는 맥시멈 한 삼, 삼 그램 정도?
음.
네, 그렇게, 어, 먹는 거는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
아.
그거를 한 번에 나는 십 그램, 이십 그램을 먹기보다는 그냥 오백 밀리그램에서 일 그램짜리를 하루 세 번 정도 먹겠다 하는 것이 박용우가 권하는 예, 비타민 C 복용법입니다.
음. 세 번으로. 음.
네.
그 외에는 안 드세요? 오메가쓰리, 뭐, 막, 음.
아, 오메가쓰리 먹어야죠.
아, 오메가쓰리도 드시나요?
예, 오메가쓰리는 하루에 일 그램에서 이 그램 정도, 예, 먹는 건 도움이 됩니다.
음. 제가 비타민 갑자기 질문 하나 드리고 싶은 게, 그 활성형 비타민 드시는 거 지금 말씀하셨잖아요. 그럼 고함량으로 드시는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고함량이라는 게 어디까지 고함량이냐는 게 이제 중요할 거 아니에요.
뭐 예를 들면,
이를테면 많이 투입하면 좋지만 그러면 단가가 올라가고 가격이 비싸진단 말이에요.
음,
그리고 한없이 고함량이라고 다 또 다 좋은 건 아닐 테니까, 그러니까 그게 적정 수준으로 들어있는 것을 고르는 게 좋은데, 일반적인 권장량은 너무 터무니없이 낮아요.
좋은 건 아니지. 음.
그 권장량이라는 거는 건강의 최적의 건강을 유지하기 위한 용량이 아니라 부족을 막을 수 있는, 그러니까 결핍을 막기 위한 최소양이기 때문에 권장량만 먹어서는 안 됩니다.
음. 네. 음.
그러니까 용량을 조금 더 높여야 되는 건 맞아요.
네. 네.
그렇지만 한없이 용량을 높여서 먹겠다는 아닌데, 그럼 적정량은 어, 어, 어디가 적정량이냐?
음.
정답이 없어요.
어, 그냥 용법 용량 그대로 드시면 별 무리 없을 거라고, 예, 생각이 됩니다.
네. 네네.
자, 동안의 비결 이런 거 노, 이렇게 좀 할 거 없으세요?
아, 하나 있다.
하나 있어요?
네.
어, 제일 마지막에 알려주시는군요.
네. 자외선 차단 크림.
아, 꼭 바르시나요?
제가 사십 넘어서부터 자외선 차단 크림을 열심히 바르고 있거든요.
네. 아, 그전에는 안 바르셨어요?
그 전에 안 발랐죠.
아, 자외선 차단제는 꼭 발라야 돼요. 네, 그냥 실내에 있어도 바르셔야 돼요. 유리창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것도 있기 때문에. 다만 이제 비타민 D 흡수가 좀 낮아질 뿐, 그러니까 영양제로 드셔야 되니까.
어차피 비타민 D는 뭐 우리가 영양제 형태로 먹게 되니까.
네네. 네, 오늘 그래서 우리 박용우 선생님의 그 생활 라이프스타일 패턴이랑 영양제 드시는 거, 네, 공유 받았습니다. 네, 이거 지키시면서요, 좀 더 건강하게 다가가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것도 좋아요, 구독, 선생님 것도
아, 박용우의 스위치온 유튜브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댓글까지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